그럼 나 십 초 기다린다? 나 십 초 기다리냐? 아니야, 바로 가나? 바로 가? 기다려? 뭐 어떻게 돼? 나, 나 제대로 못 봤어. 십 초? 십 초, 십 초. 나 십 초 있다 갈게요. 아이고, 착부인데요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오케이, 십 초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맵도 그 막는데 구역 정해져 있잖아. 거기만 천천히 전 맵처럼 뚫으면 되지 않을까? 어? 뭐야, 근데 걸, 걸쳐져서 올라가지네? 실화인가? 여기잖아, 이제. 여기 떨어뜨리는 거, 여기, 여기, 여기잖아. 아니, 뭐, 걔는 피어. 됐죠? 떨어지고 가면 되네, 그냥. 아니, 뭐야. 왜 내가 이기네. 아니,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옆으로 떨궈도 되겠다. 여기 툭 치면 뚝 떨어지니까 끝에서 막아도 되겠네. <clears throat> 좋아, 좋아. <clears throat> 아, 좋아요. 이거 뭐, 이거 이기겠는데? 근데 뒤에 왜 이렇게 가까워? 저 영카 아니야? 레키랑 별 차이가 없냐? 레키 그래도 이거, 어? 여섯 번째로, 카트라이더에서 여섯 번째로 나온 엔진. 아, 비켜주시고요. 어. 오! 어. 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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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멀리서 이렇게, 이렇게 오합지졸로 막으면은 이거 못 막죠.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자, 이거는 따라갑니다. 자, 앞사람을, 사람, 앞사람을 열어줘야 돼. 그 여는 걸 뒤따라 가면은 붕괴를 당하지 않... 연카 X, 연카 나인 이런 거 아니야? 저... 안 돼, 그거 아니야! <laughs> 씨발! 아주 동물들이 대단해요. 동물들 아주 대단해요.